백십자선 사상의 구조와 의미. 권천문 박사 학술 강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천문입니다. 오늘은 한국 신종교 연구에서 매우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백십자선 사상에 대해 학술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사상체계는 이십 세기 한국에서 형성된 종교철학적 사유체계로서 동서양 사상의 융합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종교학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연구 대상입니다. 오늘 강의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백십자선 사상의 신학적 우주론적 기초, 둘째, 구원론과 실천체계, 셋째, 종말론적 비전과 사회적 함의입니다. 학술적 관점에서 이 사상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그것이 한국 종교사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학적 기초와 상징체계, 신관과 인간론. 자, 먼저 백십자선 사상의 신학적 토대부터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 사상 체계에서 제시하는 하나님 개념은 기독교 신학의 전통적인 신이해와 유사하면서도 독특한 특징을 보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초월적 창조주인 동시에 만물의 내재적 원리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서양 신학의 초월신론과 동양 철학의 내재적 천 개념을 결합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죠. 특히 주목할 점은 인간론입니다. 백십자선 사상은 인간을 하나님의 권속, 즉 신의 자녀로 규정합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피조물 개념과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지만 본질적으로 피조물이라는 존재론적 차이가 명확한 반면 백십자선 사상에서는 인간 내부에 신성이 내재해 있다고 보는 것이죠. 이런 인간 이해는 동양의 성선설이나 불교의 불성론, 도교의 내단 사상과 유사한 면모를 보입니다. 즉, 인간은 본래 완전했으나 어떤 이유로 그 본래성을 상실했고 수행이나 각성을 통해 그것을 회복할 수 있다는 구조입니다. 상징 체계의 종교학적 분석. 이제 백십자선이라는 상징 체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종교학에서 상징은 단순한 표지가 아니라 종교적 세계관을 압축적으로 표현하는 핵심 장치입니다. 백십자선은 말 그대로 흰 십자와 선, 즉 태극을 결합한 상징입니다. 먼저 태극 문양은 주역의 음양론에 기반한 동아시아 우주론의 핵심 상징이죠. 음양의 상호작용으로 만물이 생성된다는 생성론적 우주관을 담고 있습니다. 반면 십자가는 기독교의 구속신학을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인류 구원이라는 서사를 담고 있는 것이죠. 백십자선 사상의 독창성은 바로 이 두 상징을 하나로 결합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종교 다원주의 시대에 동서양 종교 전통의 통합을 시도하는 syncretism, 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백이라는 색채 상징도 흥미롭습니다. 백색은 한국 문화에서 순결, 정직, 진리를 의미하며 백의민족이라는 민족 정체성과도 연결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사상이 단순히 종교적 구원만이 아니라 민족주의적 요소도 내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천도환원과 신인일체의 철학. 백십자선 사상의 핵심 개념 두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는 천도환원입니다. 이것은 문자 그대로 하늘의 도리로 돌아간다는 의미인데, 여기서 우리는 순환론적 시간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서양의 선형적 시간관, 즉 창조 마이너스 타락 마이너스 구원 마이너스 종말로 이어지는 직선적 역사관과는 다르게 동양적인 순환 회귀의 개념이 들어있는 것이죠. 이것은 도가의 복귀 사상, 불교의 환멸 개념과 유사합니다. 본래의 완전한 상태가 있었고 거기서 이탈했다가 다시 돌아간다는 구조입니다. 둘째는 신인일체입니다. 이것은 궁극적 목표 상태를 나타내는데 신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경지를 말합니다. 이것은 신비주의 전통에서 자주 나타나는 유엔아이오, 엠아이에스티아이씨에이, 즉 신비적 합일 경험과 연결됩니다. 동양에서는 천인합일, 범아일여 같은 개념으로 표현되어 왔죠. 서양 기독교 신비주의에서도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나 십자가의 요한 같은 신비가들이 유사한 경험을 서술했습니다. 백십자선 사상은 이러한 신인일체를 추상적 신비 체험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실천 속에서 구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점이 이론적 형이상학에 머무르지 않고 실천 윤리로 나아가는 지점입니다. 구원론과 진화의 체계, 현실 진단 무한지 개념. 이제 백십자선 사상의 구원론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종교는 기본적으로 현실에 대한 부정적 진단에서 출발합니다. 불교의 고, 기독교의 죄, 유교의 불인처럼 말이죠. 백십자선 사상에서는 현재 세계를 무한지로 규정합니다. 근심과 환난이 끊이지 않는 땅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회적 문제나 개인의 고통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주론적 차원에서 우주 자체가 병들어 있다는 진단입니다. 이런 우주적 병리학은 영지주의나 일부 묵시문학적 전통에서 발견되는 세계관과 유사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되었는가? 백십자선 사상은 인간이 천도에서 이탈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타락 교리와 구조적으로 유사하지만 원죄라는 개념보다는 본래성의 망각이라는 동양적 개념에 더 가깝습니다. 삼중 진화론의 구조. 백십자선 사상의 독특한 점은 구원의 과정을 진화라는 개념으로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진화는 다윈의 생물학적 진화가 아니라 영적 정신적 성장과 변화를 의미하는 종교적 개념입니다. 세 가지 단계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수명 진화 삼봉입니다. 이것은 생명력의 회복과 강화를 의미합니다. 현대 종교학에서는 이런 생명력 강조를 vitalism과 연결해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신종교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요소인데 동학의 시천주, 원불교의 영육상전 같은 개념과 유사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삼봉이라는 용어입니다. 이것은 도교의 삼보나 불교의 삼보 개념과 형식적 유사성을 보입니다. 생명의 세 가지 차원이나 세 가지 수행 방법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사상 진화입니다. 이것은 인식론적 전환, 의식의 변혁을 말합니다. 종교 심리학에서는 이를 컨버전, 즉 회심이나 개종 경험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윌리엄 제임스가 종교적 경험의 다양성에서 분석한 두 번 태어남의 경험과 유사한 구조입니다. 사상 진화는 단순한 지적 이해의 변화가 아니라 세계관 전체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토마스 쿤의 과학혁명 구조에서 말하는 패러다임 shift와 유사하게 세상을 보는 기본 틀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것이죠. 세 번째는 태백천인일의입니다. 이것이 최종 단계로서 신인일체의 경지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태백은 밝음, 순수함을 의미하는 동시에 한민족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단군 신화의 태백산, 환인 마이너스 환웅 마이너스 단군으로 이어지는 한민족의 기원 신화와 연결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상적 삶 자체가 종교적 실천이 되고 평범한 행위가 신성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것은 선불교의 일상즉도 혹은 마르틴 부버의 영원한 너와의 관계 같은 개념과 연결됩니다. 실천 윤리 구조화된 신조 체계. 백십자선 사상은 이론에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실천 지침을 제시합니다. 아홉 가지 신조인데 이것이 흥미로운 것은 천 마이너스 인 마이너스 지라는 삼제 구조로 조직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천의 영역 마이너스 신앙의 수직적 차원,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뜻 실천, 하나님과의 영적 교감. 이 세 가지는 전통적인 종교적 신심의 발전 단계를 보여줍니다. 비교 종교학에서는 이를 faith 믿음 마이너스 praxis 실천 마이너스 contempulatio 관상의 삼 단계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인의 영역 마이너스 사회적 수평적 차원, 사명 전파, 이웃사랑, 사회적 책임. 이것은 종교 사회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교가 개인의 내면적 신앙에만 머물지 않고 사회 변혁의 동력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죠. 특히 백십자 사명의 도를 전파한다는 것은 선교 미션 개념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대위임령이나 불교의 중생제도와 유사한 구조입니다. 자신만의 깨달음이 아니라 타자의 구원까지 책임진다는 것이죠. 지혜 영역 마이너스 생태적 차원, 생명 존중, 환경 보호, 물질의 올바른 사용. 이것은 현대적 관점에서 매우 선구적인 요소입니다. 백구십육에서 칠십 년대 환경운동이 본격화되기 이전부터 한국 신종교들은 생태적 인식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이 아홉 가지 신조는 개인 마이너스 사회 마이너스 자연을 아우르는 전일적 holistic 윤리 체계를 구성합니다. 종교윤리학에서는 이를 virtue ethics와 consequentialist ethics를 결합한 혼합 모델로 볼 수 있습니다. 종말론과 사회적 비전, 에덴 회복의 신화 구조. 이제 백십자선 사상의 종말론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백십자선 사상은 에덴 동산 이야기를 원형 신화로 사용합니다. 이것은 종교학에서 말하는 Myth of Eternal Return, 즉 영원회귀의 신화 구조입니다. 엘리아데가 분석한 바와 같이 많은 종교들이 태초의 완전한 시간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향수를 갖고 있죠. 낙원, 추방, 유랑, 귀환이라는 서사 구조는 인류 보편적 신화소입니다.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 불교의 본래면목 회복, 도교의 무위자연 귀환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백십자선 사상에서 이 에덴 회복은 단순히 과거로의 복귀가 아니라 미래에 실현될 새로운 낙원, 즉 Restored Paradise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기독교 종말론의 새 하늘과 새 땅, 불교의 정토, 도교의 성경 개념과 유사합니다. 태백천국론 정치신학적 함의. 백십자선 사상의 궁극적 목표는 태백천국 건설입니다. 이것은 종교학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개념인데 천년왕국론 밀레니알이즘의 한국적 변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태백천국의 특징들을 분석해보면 첫째, 내세가 아닌 현세에 실현되는 낙원입니다. 이것은 Realized eschatology, 즉 실현된 종말론의 관점입니다. 죽은 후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구현되는 이상사회를 말합니다. 둘째, 사회 변혁적 차원을 포함합니다. 단순히 개인의 영혼 구원이 아니라 전쟁 종식, 빈곤 해결, 평등 실현 같은 구체적 사회개혁을 포함합니다. 이것은 해방신학이나 민중신학의 문제의식과 연결됩니다. 셋째, 민족주의적 요소가 강합니다. 한민족이 이 천국 건설의 중심 역할을 한다는 주장은 Chosen People, 즉 선민사상의 한국적 표현입니다. 유대교의 선민사상, 미국의 Manifest Destiny와 구조적으로 유사합니다. 이런 민족 중심주의는 한국 근대사의 특수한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식민 지배와 전쟁을 겪으면서 형성된 민족적 트라우마와 메시아적 소망이 종교적 언어로 표현된 것이죠. 제세일심과 봉사의 사회학. 백십자선 사상은 제세일심, 즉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의 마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종교 사회학에서 말하는 prophetic religion, 예언자적 종교의 특성을 보여줍니다. 막스 베버는 종교를 mystic 신비주의적과 prophetic 예언자적으로 구분했습니다. 신비주의적 종교는 개인의 내면적 합의를 추구하는 반면 예언자적 종교는 사회 변혁을 추구합니다. 백십자선 사상은 두 요소를 모두 포함하지만 특히 예언자적 성격이 강합니다. 봉사의 세 차원 마이너스 신앙 공동체, 민족사회, 국제사회는 concentric circles model, 즉 동심원 모델을 따릅니다. 자기로부터 시작해서 점차 확장되는 윤리적 책임의 범위를 보여주죠. 이것은 유교의 수신제가치국 평천하와 구조적으로 동일합니다. 개인의 수양에서 시작해서 가정, 국가, 천하로 확장되는 단계적 실천 체계입니다. 학술적 평가와 의의. 자, 여러분. 지금까지 백십자선 사상을 학술적 관점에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종교학적으로 볼 때 이 사상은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 종교 혼합주의 syncretism의 사례입니다. 동양의 태극 사상과 서양의 기독교 신학을 결합하려는 시도는 이십 세기 한국 종교 지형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둘째, 현세 지향적 종말론을 제시합니다. 내세의 천국이 아닌 이 땅의 이상사회 실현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사회 참여적 종교의 성격을 보입니다. 셋째, 전일적 holistic 구원론을 갖고 있습니다. 개인의 영혼뿐 아니라 육체, 사회, 자연 전체의 구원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포괄적입니다. 물론 학술적 연구자로서 우리는 비판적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신학적 주장의 진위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사회문화적 맥락에서 형성되었고 어떤 구조를 가지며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백십자선 사상은 한국 근현대 종교사에서 동서 사상 융합을 시도한 하나의 흥미로운 사례이며 앞으로도 계속 학술적 연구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